끝없이 펼쳐진 용암지대 아레나 던전 화룡의 둥지에 신규 보스 몬스터 이프리트가 추가됩니다. 화룡의 둥지에서 일반 몬스터 또는 보스 몬스터 피닉스를 처치하면 일정 확률로 이프리트의 불씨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해당 아이템을 통해 이프리트를 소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프리트는 지속적인 데미지를 부여하는 강력한 광역 디버프 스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토벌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디버프 해제를 위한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신의 권위에 도전했던 복수자, 보스 이프리트를 처치하면 다음과 같은 전리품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신규 아이템과 전리품 획득을 위해 꼭 도전해보시기 바라며 이프리트를 가장 먼저 처치하는 세력은 누가 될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시 돌아온 리아 라이브 시즌투 방송이 진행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진행된 일 회차 방송에서는 디자인 디렉터님과 테크니컬 디렉터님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저는 리니지 W 기획 총괄 맡고 있는 박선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와, 박선우 디디님이시고요.
네, 저 리니지 W에서 기술 총괄하고 있는 테크니컬 디렉터 김재룡.
김재룡 티디님이십니다.
디렉터님들의 능력을 테스트하는 맞춤형 미니게임을 통해 두 분의 매력을 알아봤는데요. 이어서 개발 비하인드 스토리가 담긴 미공개 영상들도 최초로 확인하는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용사님들께서 접수해주신 사전 큐 앤 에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저랑 같이 논의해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언제 이런 걸 실현할 수 있을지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수해주신 모든 질문에 답변 드릴 수 없어 아쉬웠지만 앞으로 리니지더블유의 방향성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일 회차 방송에서는 실시간 시청자 오천오백 명을 돌파할 만큼 많은 용사님들께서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셨는데요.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어지는 이 회차 방송은 돌아오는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밤 여덟 시에 용사님들을 찾아갈 예정인데요. 과연 아트 디렉터님과 아트 프로듀싱 디렉터님은 또 어떤 매력을 갖고 계실지 꼭 확인하러 와주시기 바랍니다. 총 사 회차로 예정된 리아 라이브 시즌투 방송은 앞으로도 푸짐한 보상과 함께 용사님들을 찾아갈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신규 보스 이프리트 소식과 리아 라이브 시즌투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